자, 첫 번째는 다운로드 할 때 싸게 사는 방법이에요. 자, 사이트 여기 보시면 e샵 마이너스 prices 닷 컴 이라는 곳이거든요. 뒤에 요 물음표는 무시해 주셔도 돼요. 여기에 들어가시면은 이제, 어, 게임들을 비교할 수 있는데요. 가격을 여기 보시면 Change Currency 보이시죠? 그래서 밑으로 쭉 내리셔서요. South Korea won이라고 보이시죠? 여기 원 모양이 있는 거 요거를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게임들을 검색했을 때 전부 다 이렇게 한국 돈 기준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가, 어, 게임을 하나 선택해 보고 그리고 나서 한번 비교해 볼게요. 자, 젤다를 한번 비교해 봅시다. 자, 젤다를 치면은요, 요렇게 나옵니다. 어, 여기 보시면은 여기 있는 게 야생의 숨결, 야숨이거든요. 자, 야숨 기준으로 보시면요, 브라질이 육만 원 돈으로 가장 싸고요. 스위스가 십일만 이천 원으로 가장 비싸네요. 이렇게 가장 싸고 가장 비싼 가격에 색깔이 조금 다르게 표시되어 있으니까 여기저기 많이 왔다 갔다 비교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아까 봤었던 이샵 프라이시스 닷 컴에 본인이 원하는 게 없을 경우 저는 여기 사이트를 씁니다. 자, 요 주소는 savecoins 닷 에이피피로 들어오시면 되고요. 닷컴으로 들어오셔도 될 거예요. 자, 여기 일단 들어오시면 change currency 먼저 해줍니다. 어, K 먼저 찾아가세요. K. K로 시작하는 K, R, W. 여기 보이시죠? 요게 이제 한국 돈이에요. 자, 요걸로 세팅을 맞춰주시고요. 본인이 원하는 게임을 여기다가 검색하셔도 괜찮아요. 자, 젤다 마찬가지로 똑같이 검색해 볼게요. 자, 밑에 보면 야생의 숨결 보이시죠? 자, 여기는 위에 있는 게 이제 물리적인 것, 한마디로 카트리지를 얘기하고요. 요게 이제 다운로드 컨텐츠를 얘기하는 거예요. 어, 브라질에서 오만 이천 원 정도로 나온다고 하는데요. 여기랑 조금 다르네요. 그쵸? 자, 뭐가 많은지 확인해 봅시다. 자, 현재 환율은 이백사십이에요. 여기 이백오십으로 표기되어 있고요. 자, 브라질 돈으로 이백오십 점 칠구네요. 이백오십 점 칠구. 육만 이백팔십구 원. 그러면 여기 있는 게 더, 어, 정확하다고 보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사이트의 좋은 점은 여기 보시면 세일하고 있는 거를 따로 보여줍니다. 그래서 여기를 누르시면 현재 세일하고 있는 거 어떤 거 있나 살펴보시고요. 좀 저렴한 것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거를 구입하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세일하는 품목들이 쭉 나오고요. 보시면서 괜찮으신 거를 다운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어, 어디 국가가 더 싼지 비교를 해볼 수는 있는데 문제는 이제 자기 계정을 바꿔야 될 거 아니에요? 자, 바꾸는 방법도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네이버에 마이닌텐도라고 쳐주세요. 자, 여기 있는 마이닌텐도를 눌러주시면요, 사이트가 이렇게 나오죠. 자, 오른쪽에 위에 보시면은요, 여기에다가 로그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전 이미 로그인을 했고요. 자, 들어가서 어카운트 세팅, 여기 환경 설정에 들어갑니다. 자, 들어가면 저는 미국으로 되어 있네요. 자, 요거를 edit 눌러서 바꿔줄게요. 자, 미국을 뭐 원하시는 걸로 가시면 되세요. 아까 전에 브라질이 좀 쌌었으니까 어, 브라질로 변경을 할게요. 대신에 요거 세이브 체인지를 누르시면요, 명심해야 되실 게 하나 있는데요. 원래 갖고 있던 그 골드 포인트가 사라져 버립니다. 그래서 본인이 갖고 있던 그 골드 포인트를 없애도 이게 더 이득일 경우에만 요거를 바꿔주세요. I agree 요거를 누르시면은 이제 본인의 국가가 변경이 됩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어, 국가를 변경하는 방법, 어디 국가가 더 싼지 그런 사이트들도 비교해 봤는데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나라에서 게임을 살 때 더 싸게 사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자, 대원샵이라고 있거든요. 여길 들어가시면요. 자, 이렇게 대원샵에 들어가시면 일단 로그인부터 해주세요. 자, 이렇게 로그인을 하게 되면은 출석 체크 적립금 백 원을 지급받게 됩니다. 그리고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여기 my page에 들어가면 적립금이 보이시죠? 이 적립금을 어떻게 쌓는가 하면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출석 체크를 하면 매일같이 백 원을 받을 수 있어요. 매일같이요. 그러면 한 달이면은 약 삼천 원 정도 되고요. 특별한 날 같은 경우, 공휴일, 특별한 날 같은 경우에는 한 삼천 원 정도 적립금을 받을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상품 구매 시 마일리지 지급을 이만큼이나 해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상품 구매하면은 구매 금액의 십 퍼센트까지는 이렇게 마일리지를 쓸 수 있거든요. 게임 하나 사가지고 지금 육천백오십육 원을 할인받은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 좀 더 게임을 어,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고요. 아까 전에 말씀드린 거는 다운로드만 지금 살 수 있는 곳인데 여기에는 어, 카트리지까지 살 수 있으시니까 어, 여기서 카트리지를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좀 더 할인을 많이 받으셔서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끝내기 전에 본인의 스위치 프로필의 이메일이 뭔지 확인하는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닌텐도 스위치 홈 화면에 들어가시고 왼쪽 위에 본인 프로필 여기 보이시죠? 요거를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여기서 밑으로 쭉쭉쭉쭉 내려갑시다. 유저 설정으로 가시면요, 여기 보이시죠? 어, 여기 어카운트 정보 확인 위쪽에 보면 아이디가 뭘로 시작하고 그 사이트 이름이 뭘로 시작하는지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